제가 지금 뭐하고 있냐고요? 바로 오늘은 광고예요! 안녕하세요, 안녕하세요. 오 분 리뷰의 토시파파입니다. 요즘 날씨가 부쩍 쌀쌀해졌잖아요. 여러분들 건강 어떠세요? 부쩍 날씨가 쌀쌀해지면서 일상생활의 변화들이 많이 바뀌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들이 집안에서 생활하실 때 자주 이용하는 제품인데요. 맞습니다. 욕실 발매트입니다. 그렇다면 그 발매트가 어떤 제품인지 지금 영상으로 함께 하시죠. 슉슉 슉슉 슉! 바로 이 녀석입니다. 이야! 이게 어떤 제품이냐? 첫 번째, 이 에스템 하이브리드 발매트는 샤워 후 발을 만족시키는 하이브리드 발매트라고 합니다. 뛰어난 흡수력, 세균 증식 방지, 샤워 후 청결, 탈취 효과, 자연 습도 조절, 두툼한 쿠션감, 이 모든 기능이 되는 하이브리드 발매트라고 합니다. 이야! 기능도 너무 다양한데? 두 번째는요, 일반 발매트와 규조토 발매트의 기능을 한 번에! 일반 발매트를 사용하다 보면 뭐 수건 같은 거잖아요. 그러면 발을 닦고 나오면 또 축축하고 오래 빨지 않고 가만히 냅두면 이제 냄새가 또 올라옵니다. 그리고 으, 세균, 그렇게 계속 방치하다 보면 세균이 발생할 수 있어요. 위생적으로 사용해야 되기 때문에 자주 빨아줘야 되는 단점이 있는데, 규조토 발매트를 사용하다 보면 이 발 부분에 이 움푹 들어간 부분 있죠. 그리고 발가락 사이사이 이쪽 부분의 물기는 잘 닦이지 않아서 따로 또 나와서 수건류를 가지고 또 닦아줘야 되는, 이중으로 사용해야 되는 단점들이 있었어요. 그 일반 발매트와 규조토 발매트의 단점들을 보완한 하이브리드 발매트라는 거. 와! 세 번째는요, 천연광물 규조토를 사용한 발매트라는 거. 여기서 잠깐! 여러분들 혹시 규조토가 뭔지 아세요? 규조토가 정말 무엇인지에 대해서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제가 또 알아봤는데, 이 규조토라는 게 식물성 플랑크톤인 규조가 팔백만에서 천만 년이나 된 화석화된 화석토라고 합니다. 욕실, 주방 등 용품으로 사용되고 있는 규조토를 사용해서 빠른 흡수력과 관리의 편리함 등을 발판으로 제작되어서 샤워 및 욕실 사용 후 깔끔한 수분 흡수력으로 인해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줬다고 합니다. 네 번째, 규조토 발판과 털매트의 조화된 욕실 발매트. 물기 흡수에 탁월한 성분, 그리고 두텁고 푹신한 털매트가 더해져서 물기 제거에 용이하게 제작되었다고 합니다. 이야!
일단 언박싱! 우와, 성대빵! 우와, 사용 방법 및 주의사항이 있네요. 오, 이게 따로 규조토 이렇게 해서 화석판 하나 들고 있는 것 같아. 자, 에스템 발매트 실사용 영상 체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발을 먼저 씻어야겠죠. 씻고 나올게요. 이따 만나요. 어, 일단 얼마나 발이 잘 닦이는지 한번 체크해보겠습니다. 우와, 물 진짜 발바닥 대박!
와우!
<laughs> 대박인데? 그리고 이렇게. 아, 진짜로 이거 사용해보니까 따로 수건으로 안 닦아줘도 될 것 같은데요? 어, 정말 신세계예요. 이게 발바닥에 일반 매트만 사용해봤을 때는 조금 불편한 게 있었거든요. 근데 그 불편함이 이 에스템 발매트를 사용해보니까 불편했던 게 한 방에 해소되는 것 같습니다. 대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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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박. 자, 이번 시간 어떠셨어요? 이번 시간에는 에스템 하이브리드 발매트 하나를 소개시켜드려 보았습니다. 우리 생활에 없으면 불편한 발매트, 집들이, 그리고 선물용으로도 좋을 것 같아서 이번 시간 영상으로 준비해 보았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리뷰 정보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모두 다음 시간에 만나요. 빠빠이! 안녕! 아직 영상 안 끝났어요. 벌써 끄는 건 아니시죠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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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곳을 누르시면 구독이 되니까요. 구독을 누르시고 편안하게 최신 리뷰 정보들 많이 받아가시길 바랍니다. 좋아요, 댓글, 띵동띵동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